목사는 하나님께서 전하라는 말씀을 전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나 들으라고 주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. 기분이 태도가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. 미래를 결정짓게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기억하고 사십시오. 살다가 세상의 모든 불빛이 꺼진 것 같고 시간의 흐름조차 느껴지지 않을 때 온몸에서 흐르는 슬픔이 절망이 되어서 나를 적실 때 이제는 끝이라는, 정말 끝이라는 생각이 들 때 꼭 기억하십시오. 목사님이, 내가 싫어했던 목사님이, 그리고 내가 다니기 싫어서 떠난 그 교회가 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요. 기도하겠습니다.